베트남 사람들이 많이 쓰는 표현은 뭐냐면 약속 시간 어기지 마. 자, 베트남어로 đừng có giờ cao su đấy. 내가 아는 기본 베트남어하고 뭔가 다르다. 그죠? 늦다 뭐 이런 표현은 안 나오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이건 약간 은어 같은 표현을 쓰긴 해요. 일단 문법부터 한번 알아볼까요? 일단 đừng 동사, đừng 동사, đừng 동사는 동사 하지 마. 그죠? 동사 하지 마. 그 다음에 đừng이나 đừng có이나 같습니다. 사실 đừng có 또는 đừng 동사는 동사 하지 마. 동사 하지 마는 đừng 동사 또는 đừng có 동사. 자, 실생활에서는 có 붙여서 얘기하는 편이에요. 네, 여러분 아마 문법 배우시는 분들이 co는 왜 갑자기 튀어나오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지만 네, 문법상으로는 có 없지만 실제상은 có 많이 붙여서 얘기한다라는 것. 자, 일단 그 다음에 đấy 끝에 đấy 같이 붙여 있어. 그러면은 경고 또는 당부를 나타내는 어감이에요. 자, 그러면은 중간에 뭐냐면 giờ cao su. 일단 giờ라는 거는 시간이에요. 시간. Cao su는 고무예요. 고무. 자, 그러면은 giờ cao su, giờ cao su는 뭐냐면 고무 시간. 고무 시간이라는 거는 늘어날 수 있는 시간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đừng có giờ cao su đấy 라는 것은 약간 약속시간을 어기지 마, 늘어나거나 그렇지 마, 그런 뜻으로 쓰입니다. 그죠? 그래서 약속 시간을 꼭 지켜라 라는 그런 뜻을 표현할 때 아주 현진스럽게 얘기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이 표현을 가져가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약속을 잡았어. 마지막에 하는 말은 뭐다? Đừng có giờ cao su đấy. 다시요. Đừng có giờ cao su đấy. 다시요. Đừng có giờ cao su đấy. 되셨죠? 네. 그리고 여기서 이거는 그러니까 실생활 구어체이기 때문에 여기 동사 아닐 수도 있어요. 네, 문법을 지키지 않습니다. 구어체는 아시겠죠? 그런 부분 가지고 따지지 마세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 번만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약속 시간 꼭 지켜. Đừng có giờ cao su đấy.